안녕하세요. ERP 정보관리사 인사. 이번 시간에는 2018년도 2회 기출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뮬레이션 부분 풀어볼 거고요. 붙여넣기부터 하겠습니다. 기출 DB랑 문제는 저희 클리프에듀 사이트에 있으니까, 카페에 있으니까요. 꼭 확인해서 문제 풀어보시고요. 자, C드라이브에 iCube Core 쪽 들어가셔서 iCube Core DB 들어가신 후에 두 개의 파일 지워주시고요. Attach 쪽에 있는 내용도 지워주시고요. 그리고 두 개를 받아놓은 DB 두 개를 옆에 붙여놔 주시면 되는데요. 다 이제 2018년도 3회 기출분부터 전부 다 시뮬레이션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지런히 DB 붙여넣어 주시고 항상 복원해 보시면서 연습해 보셔야 합니다. 조금 번거로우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쩔 수 없어요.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자격증은 다 손과 눈이 다 부지런해야 됩니다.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ERP 정말 전산 열심히 해보시고 잘 운영하시면은 회사에서 정말 도움되니까 잊지 마시고 꼭 해보세요. 꼭 합격 문제뿐만이 아니라 실무에서도 정말 도움됩니다. 네, iCube Core 쪽 다시 오셔서 Restore, Core Cube Restore 해주시고요. 폴더 선택, 우리 붙여놨던 경로를 지정해 줘야 되는데요. 이렇게 지정해 주시고 이런 도스창 같은 게 뜨면서 두 개의 파일이 이제 붙기 시작하고요. 두 개의 파일이 다 복사되었습니다. 이런 멘트가 뜰 때까지 좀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시뮬레이션 정말 풀어보셔야 됩니다. 눈으로만 예전에는 2018년도 2회 이전에 이제 눈으로만 봐도 되고 실무 이론만 문제가 좀 진짜 답이 좀 잘 나와도 사실 붙는 사람도 있었어요. 전산 한 번도 안 만져보고. 하지만 이제 그런 시대는 지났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해보셔야 돼요. 정말로 당부당부 드려요. 네, 이렇게 내용이 나온 후에 여러분들 강제로 창 닫지 마시고요. 저절로 창이 닫힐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그 후에 프로그램을 열도록 할 거고요. 프로그램을 열어놓고 이렇게 DB 복원하시면 안 돼요. 충돌 일어납니다. 네. 자, 프로그램 열어볼 거고요. 자, 회사 코드는요. 보통 인사 2급 회사 A, 이런 식으로 A가 더 많은데요. 이번에는 B더라고요. 그래서 인사 2급 회사 B 2005번으로 들어가세요. 회사 B입니다. 이현우 로그인 해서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
네, 문제로는 13번 문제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2018년도 직장가입자 건강보험료율이 6.24%로 인상됐다. 프로그램에서 건강보험료율을 6.24%로 직접 변경하고 건강보험료를 새로 갱신하여라. 김윤미 사원의 2018년도 급여 작업 시에 자동 반영될 건강보험료는 얼마인가인데요. 자, 인사급여관리 쪽에 기초환경 설정에 여기 사회보험 환경 등록 여기에서 요율을 변경할 수가 있고요. 건강보험료율이 6.24로 변경되었습니다. 이렇게 변경해 주신 후에 갱신을 반드시 눌러주셔야 인사정보 등록에 반영이 돼요. 네, 갱신됐고요. 인사관리 쪽에 인사정보 등록에 가셔서 김윤미 사원을 찾아가 들어가 보신 후에요. 네, 후에 급여정보 쪽에 있는 건강보험 쪽을 보시면 되는데, 요거는 장기요양보험까지 합쳐진 금액이기 때문에 반드시 돋보기를 누르셔서 여기 89850인 건강보험료만 찾아서 여러분의 답을 찾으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정답 1번이에요. 89850. 네, 14번입니다. 당회사는 P01 영업촉진수당 지원 금액을 상향 조정했다. 아래 보기를 기준으로 기준을 직접 수정하고 2018년도 3월 기속 모든 사원의 급여 계산 시 총 과세 금액은 얼마인가인데요. 자, 보시면 자, 지급공제 항목 등록 쪽에 급여, 지급, 조회 눌러주시고요. 자, 요거 입력하려면 마감 취소부터 눌러주셔야 되는 거 기억나시죠? 영업촉진수당 쪽 들어가셔서 국내 영업부, 해외 영업부 두 개가 있는데 보시니까 국내 영업이 현재 7만원, 해외가 10만원이었네요. 국내 영업부는 10만원으로 상향 조정됐기 때문에 이쪽은 10만원 이렇게 수정해 줄 거고요. 여기는 15만원 이렇게 수정해 줄 겁니다. 그 후에 급여 계산을 해볼게요. 급여관리에 상용직 급여 입력 및 계산 들어가셔서 이런 멘트는 무시하세요. 3월 지급일 조회 전체 클릭 후 급여 계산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급여 계산이 다 된 후에 총 과세 금액을 찾을게요. 자, 급여 계산 다 됐고요. 총 급여 총액이기 때문에 급여 총액 쪽 탭을 들어가셔야 돼요. 총 과세 금액 84101920 요거네요. 그래서 요거 찾으시면 되는 문제 요거였습니다.
네, 15번 문제예요. 당회사 모든 사업장 기준 2018년 2월 귀속 급상여 이체 현황을 확인하고자 한다. 지급일의 급여 소득에 대한 은행별 이체 금액을 확인하고 이체 현황에 대한 설명으로 바르지 않은 것은, 자, 이체 현황이니까 급여관리 쪽에 급상여 이체 현황을 보시면 되는데요. 모든 사업장이기 때문에 사업장 뭐 나눠주실 필요는 없고, 네, 급상여이고 귀속이 2월이고요. 지급일, 네, 무급자는 포함합니다. 조회 눌러주시면 되고요. 네, 정답은 2번이네요. 기업은행 은행 소개는 9106060이에요. 그래서 9409260으로 되어 있는 2번 보기가 틀렸습니다. 그리고 국민은행이 이체 금액이 가장 많았다. 네, 맞네요. 네, 이체 금액이 가장 많았고요. 다른 보기들 다 맞는 보기니까 읽어보시고 넘어가시면 충분하십니다. 네, 이렇게 되었고요. 정답은 2번. 16번. 당회사 김용수 사원에 대해 인사기록 카드의 가족 기준으로 인사정보 등록에 부양가족 수를 적용하고 김용수 사원의 부양가족 정보로 알맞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인데요. 자, 여기 인사정보 등록에 있는 자, 김용수 사원 여기에 가족정보, 부양가족 정보가 나오도록 해라 요거예요. 그래서 부양가족 반영 쪽에 가셔서 인사기록 카드에 있는 가족을 가져올 거고, 조회 누르신 후에 김용수 사원만 체크를 하셔서 반영을 누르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바로 찾으시면 안 돼요. 무조건 반영되면은 첫 번째 열로 가기 때문에 다시 김용수 사원을 찾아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여기 16번. 자, 반영된 거 보이시죠? 자, 장애인 없고요. 20세 이하 2명 맞네요. 배우자 공제 해당되고요. 부양 60세 이상 없습니다. 근데 2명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정답 4번이 틀린 거네요. 정답 4번이에요. 17번 아래 보기 기준으로 2018년 3월 귀속 일용직 대상자의 급여를 일괄 계산 시에 대상자의 총소득세 및 지방소득세는 각각 얼마인가? 자, 일용직은 일용직 관리 쪽에 들어가시면 되고요. 일용직 급여 입력 및 계산 들어가셔서 2018년도 3월 지급일은 매일 지급.
조회 눌러주시고요. 두 명 해당자 다 클릭해 주신 다음에 일괄 적용, 평일 8시간, 평일 토요일 8시간이니까 평일 토요일 다 체크하고 8시간 해주시고요. 비과세 신고 제외 8,000원입니다. 적용 눌러주시면 계산이 다 되고요. 구해야 될 건 총소득세와 지방소득세이기 때문에 급여 총액 탭으로 반드시 가서 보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소득세, 지방소득세 31050, 2990 해서 정답 3번 이렇게 풀면 됩니다. 18번이에요. 당회사는 2018년도 1분기 인사고과 진행했다. 2018년 3월 19일 고과일 기준 회사 본사 사업장의 S등급 고과자는 누구인가? 퇴사자 제외. 요거거든요. 자, 인사고과 진행했다. 인사고과 쪽 여기 현황을 보시면 되고요. 고과명 2018년도 1분기 그리고 회사 본사네요. 회사 본사만 체크해서 확인 눌러주시고요. 퇴사자는 제외 그대로 주시면 됩니다. 조회 눌러주시고요. S등급 정수연 사원이네요. 어휴, 좋겠습니다. 일 잘했나봐요. <laughs> 네, 정답 4번입니다. 네, 19번이에요. 당회사는 초과근무에 대해 수당을 지급하고 있다. 아래 보기의 계산 기준을 토대로 2018년 3월 기속 이종현 사원에 대한 초과근무 수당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자, 지금 연장근무 시간의 수당과 심야 근무 시간의 수당을 합친 게 초과근무 수당이 되는데요. 야, 여기 책정임금 시급이라고 되어 있어서 책정임금부터 찾아놨어야 놔야 되네요. 이종현 사원 인사정보 등록에 가시면 이종현 사원 세 번째 있고요. 자, 책정임금 여기 급여정보 탭 쪽 하단에 있는 게 책정임금이고요. 안 보이시면 커서 여기 놓고 컨트롤 F3 해서 찾으시면 되는데요. 시급 13750 이렇게 되어 있네요. 시급이 꽤 센데요. <laughs> 네, 13750 요거고요. 그리고 자, 이제 근태결과 입력 쪽에 가셔서 연장근무와 심야근무 시간을 확인해 봐야겠네요. 2018년도 3월이고요. 이종현, 네, 연장 16시간, 심야 4시간이네요. 네, 계산기 불러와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네, 총 연장 근무 시간은요, 지금 16시간에 1.5배였고요. 13750 맞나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네, 맞네요. 아직 쓸만합니다. <laughs> 네, 13750이고요. 여기에다가 플러스 심야 4시간 곱하기 2배 곱하기 13750 44만원이네요. 정답 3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 20번이네요. 당회사는 창립 15주년을 맞아서 2018년 3월 24일 기준 모든 사업장 대상으로 특별근속수당 지급하였다. 특별근속수당 지급 총액 얼마인가인데요. 퇴사자 제외, 미만일수 버리고 경력 포함 제외입니다. 근속 관련된 거 근속연수 현황 쪽 들어가시면 되고요. 사업장은 모든 사업장이라 그냥 두시면 되고요. 퇴사자는 제외고요. 기준일은 2018년도 3월 24일이고 미만일수는 버리고 경력 포함은 제외. 이렇게 했을 때 10년 이상 근속이기 때문에 여기서 찾으시면 안 되고요. 15년 이하 쪽에 찾으시면 되고요. 한 명밖에 없습니다. 자, 10년 이상 근속자 한 명으로 15만원 해서 정답 2번 이렇게 푸는 문제였어요. 네, 이렇게 해서 시뮬레이션 문제 풀어봤습니다. 열심히 연습 꼭 해보시기를 정말 당부드립니다. 네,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